여러분들 안녕하세요. 게임 쟁게 플레이어로 노력할 남자 가디언입니다. 오늘은 포켓몬스터 디피 디아루가 지난번에 아 디피 디아루가 포켓몬스터 피티 기라티나 지난번에 이어서 진행해보도록 하겠는데, 오늘은 신수마을에서 시작합니다. 우선 내려가서 여기 있는 어 여기를 가야 될 것 같은데, 우선 이 친구 이분들하고 싸워야 될 것 같습니다. 커플이에요. 미사에 단련한 시간 방해하면 안 돼. 아, 남자분이지? 에, 나하고 승부하고 싶어? 리카하고 함께라면 괜찮아? 아, 됐어요 저는. 바늘에 찔러서 피가 줄줄줄. 근데 안 아프다? 어머나 세상에, 그럼 대단하신 거잖아. 정훈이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니 계셨잖아. 어쨌든 어서오세요. 안녕하세요. 뭐라고 뭐라고 인사해야죠? 어쨌든 반갑습니다. 어쨌든 게임 다시 진행할게요. 오케이, 갑시다. 우선은 그 위협 때문에 공격을 두 번 정도 떨어뜨려요. 땅꼬마랑 호카이가 둘 다 위협이 있기 때문에. 그 상태에서 용의 분노를 이어롤한테 던져주고 날개치기를 브이질한테 한 명 먼저 때려잡는 게 나으려나요? 저 살리는 게 귀여우셔요. 감사합니다. 최대한 노, 그 뭐냐 감정을 실어서 얘기하긴 했는데 그래도 약간 부족한 부분이 있네요. 꿰, 야, 열을 꿰뚫어보기에 쓰고요. 저 스킬을 사용하면 고스트 타입도 이제 기, 그 기본적인 기술도 마, 기술을 맞게 돼요. 야, 소닉본 되게 데미지가 많이 드네요. 오케이, 이 상태에서 브이젤을 물고 전광석화로 이어로를 때리도록 할게요. 전광석화 빵! 선빵으로 공격을 하고요. 이어로는 쓰러지게 됩니다. 아싸! 오케이, 쓰러지고 이백칠 경험치, 호카이 이백칠 경험치 물고 아그싹 아항 하고 쓰러지죠. 오케이, 목에 있는 거 튜브예요 저거. 오케이, 러블러브 걸리긴 미사 미사 안 보고 있어서 미안. 네. 음, 졌어. 리그는 괜찮다고 해줘. 네. 저 지는 것 때문에 충격을 받아서 가만히 계시죠? 여기 있는 분들 배틀할 거예요 아마. 잠시만요. 어, 괜찮을 겁니다. 저기 어디서 왔니? 어떤 포켓몬이랑 큰 끼니? 네, 그런 거 무, 물으면서 자연스럽게 배틀을 시작하죠. 참. 카우걸 애니가 승부를 걸어왔다. 애니? 애니 하면 왜 롤에서 나오는 그 애니가 생각나죠? 아니겠죠. 포니타. 네, 불말 포켓몬이죠. 용의 분노 일단 기본적으로 데키를 사용하려고 했는데 짓밟기 아파. 용의 분노 다행히도 그 풀이 죽지는 않았네요. 쓰러뜨리고, 아, 쓰러뜨리지는 않네. 물고 아그작 잡나요? 오케이, 잡았습니다. 후! 한 마리뿐이나요? 레벨업 이십사. 편안하게 레벨업 했어요. 이겼다. 어, 뿌리는 사람은 왠지 포켓몬도 멋쟁이네. 전 뭐 뿌린지는 않았습니다만 그래도 멋쟁이라고 말씀해 주시니까 기분이 좋네요. 오도록 할게요. 애끼님 어서오세요. 아, 좀 늦, 늦었나요? 죄송합니다. 괜찮아요. 어서오세요. 잘하신당. 그나마 포켓몬스터는 익숙해져 있어서 그래요.
처음부터 잘해준 건 아니고 저도 어려, 처음에 이거 했을 땐 되게 버벅거렸던 걸 기억해요. 네, 뭐가 뭔지도 몰랐고 포켓몬스터 디피를 처음에 시작했는데 그때는 뭔지 몰랐던 상태였는데 지금은 조금은 익숙해진 상태죠. 그래도 저보다 잘하신 분들이 더 많아요. 이 정도면 많이 부족한 겁니다. 다시 미친듯이 놀기 시작했고요. 커플은 이 타워를 오르러 갈게요. 여기 포켓몬들을 좀 귀찮게 해서 벌레 피스피를 써야 돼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영혼, 이곳은 영원히 잠든 것. 쓸데없이 소란 피우면 안 돼요. 네. 포켓몬도 이 세계관에선 죽는 걸로 돼요. 그래서 네, 조금 그렇습니다. 그래서 아, 그러면 안개 제거를 미리 갖고 와야 되는구나. 아하, 잘못했네요. 로스타워가 성이 아니었군요. 그러면 어쩔 수 없이 올라가도록 합시다. 이쪽으로 가면은 여기 아니네. 이쪽으로 가면은 이렇게 있어요. 여기서 통, 토잉, 토잉하면 여기 있는 집을 갈 수 있는데 집 가도록 할게요. 저 나가야 돼요. 나가기 싫지만 바이. 다음에 또 봬요. 안녕히 가세요. 뭐야, 실 주려고 했는데 실창자 안 가졌, 안 가졌잖아 했는데 여기서 실 포켓몬볼을 오케이 실상자를 받았어요. 포켓몬볼을 꾸밀 수 있어요. 여기서 아마 이 포켓몬스터 시리즈가 유일할 거예요. 이거 그거 할 수 있는 건. 네. 네, 포켓몬볼, 그러니까 몬스터가 포켓몬이 이제 몬스터볼에서 튀어나올 때 그, 그거를 그거 진행할 거 보죠? 그러니까 조금 특별하게 나와, 원래 원하는 대로 원, 말이 안 나오는데 제대로 좀 특별하게 꾸밀 수 있어요. 원하는 게. 네, 여기에도 가서 말을 걸면은 여러 가지를 할 수 있습니다. 첼로 연습 좀 하다 오겠습니다. 네, 다녀오세요. 포켓몬 촐랑이구나 알고 있어? 네, 알고 있어요. 네, 그렇습니다. 아마 저게, 저기에서 말하는 대사들 중에서 옛날 포켓몬스터 시리즈랑 연관되는 게 좀 많이 있을 거예요. 아마도. 계속해서 헷갈리는데, 아, 헤이. 끝까지 가서 포잉 포잉 포잉해서 자, 내려왔습니다. 들어갈게요. 뭐라고 되어 있는지 안, 못 읽어요. 일단 천천히 내려갑시다. 내려가고 이 아저씨도 승부를 걸 거예요 아마. 아니네. 아니, 이 유적에 안개적의 비정맛이 있다고 들어왔는데 비슷한 길만 있어서 이 길을 잃은 것 같다. 이러 어쩌지? 네, 좀 길이 잃어버리게 생겼죠 여기가. 네, 근데 저는 기억하고 있습니다 길을. 아마도.
우선 포켓몬을 이렇게 바꾸도록 할게요. 이 아저씨도 승부를 걸 거, 아니, 아니, 아, 잠깐만, 왜 바꾼 거야? 돈 받, 돈을 더 받기 위해서는 어쩔 수 없이 얘가 먼저 해야겠구나. 오케이. 가도록 하고, 승부를 걸어요, 이 아저씨는. 안농투성이의 유적, 반드시 뭔가 의미가 있어. 하지만 그 의미를 몰라서 안절부절 못하고, 안절부절 못하고 있으니까 승부하겠다. 뭔 개, 아니, 무슨 헛소리야 이게. 참 이상한 소리 하시는 분들은 많은 것 같아요. 유적마니아 동수가 승부를 걸어왔다. 꼬마돌. 다음 꼬마. 펑. 오케이, 랩차가 그렇게 많이 심하지는 않죠. 오케이. 포켓몬을 바꾸도록 합시다. 토대무기로. 교대해서 토대무기 펑. 로커트 반짝반짝. 네. 스피드가 크게 올라가고요. 어, 입날 가리기로 빠르게, 오, 피했어요. 세상에. 야, 로커트가 진짜 대단하긴 하네요. 스피드가 빠르다고 그 기술을 피할 것 같진 않은데. 매그네티드, 와! 근데 데미지가 별로 그렇게, 음, 어쨌든 입날 가리기로 싸그리 치우고, 네, 경험치를 받도록 합시다. 백사십팔, 백사십팔. 그렇게 많이 들진 않네요. 그대로 싸울게요. 꼬마돌. 물타입 포켓몬이 또 있었으면 좋을 것 같은데 딱히 없어가지고 어쩔 수 없이 풀타입 포켓몬으로 승부하고 있습니다. 찰칵 해서 쓰러집니다. 예. 삼백이십팔 경험치. 독미러. 아, 독미러는 약간 그런데요. 어쨌든 해볼게요 한번. 네, 강철 타입이기 때문에 불기술이 없으면 조금 어렵, 어렵거든요. 일단 해보도록 할게요. 어, 그나마 꽤 괜찮네요. 신통력. 아, 아프다. 염동력의 그 진화, 그, 어, 뭐라고 해야죠? 상위 버전이죠. 염동력의 상위 버전, 신통력. 야, 잠깐, 입나가리기가 더 그거 한데. 이상한 빛. 아하. 혼란에 걸리죠. 아이고. 혼란에 걸린 상태인데, 어떻게 해야 되노? 제가 물, 아니, 그, 불타입 포켓몬이 아직은 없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이 친구를 하는 건데, 능력치를 보면은, 용의 분노도 강철 타입인데 그렇게 많이 들어가진 않고, 얘로 해볼까요? 일단 바꿔보도록 할게요. 우선 한번 들어갔다 나오면은 그나마 괜찮거든요. 봉인 실패하고, 구르기 빗나가고요. 이상한 빛. 아하.
아, 또 혼란에 빠졌어요. 일부러 포켓몬을 바꿨던 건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혼란 걸리는 거면 다시 바꿀게요. 혼란이 있는 상태에서도 진행을 할 수 있는데 많이 위험하다 보니까 신통력. 네, 또 염동력의 상위 버전이 신통력을 사용했어요. 아프죠? 임날가르기. 우선은 임날가르기로밖에 데미지를 줄 수밖에 없, 네, 줄 수 없, 어, 없을 것 같아서 임날가르기 사용하고요. 봉인. 아직은 괜찮아요. 임날가르기 한 번 더. 창창창창창 해서 데미지 주고. 아, 한 번. 마지막이죠. 아, 이 상태에서 이상한 빛. 오케이. 바꿀게요. 비저트. 딱히 근데 데미지를 줄 수 있는 게 신통력밖에 없네요. 다시 진행합니다. 신통력. 아이고야, 맞았다. 데미지가 많이 들어가진 않네요. 구르기. 오케이, 효과 별로고요. 구르기 두 번. 끝. 쓰러뜨렸습니다. 동미래가 쓰러지고요. 백칠십칠. 레벨업. 박치기를 배우고 싶다. 바꾸도록 할게요. 바꿀 만한 게 풀백이랑 바위 구르기냐 물대포냐인데, 물대포는 솔직히 잘 쓰진 않으니까. 솔직히 구르기는 많이 쓰는데 물대포는 많이 안 쓰니까 바꾸도록 할게요. 박치기랑. 오케이. 레벨업. 씨 뿌리기 좋아요. 아주 좋죠. 씨 뿌리기. 운동 박치기랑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짠 해서 바꿨습니다. 자자, 더욱 안절부절 이천이백팔 원. 네, 부적금화로 얻은 다음에 토, 수풀부기가, 토대부기가 드디어 진화합니다. 토대부기의 모습이 빠밤 빰 빰 빰 빰 빰 빰 빠밤. 와, 진화를 했습니다. 토대부기는 토대부기로 진화했습니다. 드디어 완성체인 토대부기가 되었어요. 와, 지진을 배우고 싶다. 최강. 예, 다른 기술을 있게 할게요. 음, 네, 지진이랑 그러면 떠거랑 바꿀게요. 메가드레인이랑 씨뿌리가 있기 때문에 바꾸도록 하겠고요. 우크님께서 배터리가 없어서 꺼진데 충전을 하고 십 분이 지났는데 삼 퍼센트 알고 보니 충전을 안 했던 거. 아이고, 다시 연결을 시켜놓으세요. 네, 오케이. 일단 때려잡고 넘어가도록 할게요. 여기서 내려가고, 내려, 여기서 내려가고, 아마 여기에서 이거였던 걸로 기억하는데? 아니네. 틀렸네요. 여기였나? 여기도 아니네요. 그럼 바로 위쪽이었다는 거네. 아헤. 하필 다, 완, 다 와서 틀리냐. 여기에서 이쪽이었나? 네, 왔네요. 여기가 엔딩이에요. 근데 여기에서 또 뭐라고 되어 있는데 뭐라고 써있는지 모르죠? 이게 여기에 있는 안농이란 포켓몬을 다 잡으면은 네, 나, 그 정답을 알 수 있어요. 안농이라는 포켓몬이 굉장히 많아요. 그러니까 안농이라는 포켓몬이 종류가 한, 그러니까 알파벳처럼 서른두 종류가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금구슬 발견했습니다. 다시 왔습니다. 어서오세요. 안개 제거를 드디어 발견했어요. 이것 때문에 여기까지 온 거죠. 내려가서 괴상한 향유를 발견했고요. 그 다음에 이상한 플레이트를 얻었습니다. 그 존재는 시간과 공간을 잇는 세 마리의 포켓몬을 낳는다. 이상한 플레이트를 도구에 넣도록 하겠고요. 가방에 들어가서 한번 살펴보도록 합시다. 이런 식으로 쭉 되어 있죠. 용의 플레이트. 일단 용의 플레이트를 도-, 넘겨주려고 하는데 안 되겠네요. 평온의 방울. 이거는 이런 식으로 줄게요. 아직까지 따로 그거 줄 수 있는 게 없으니까. 업그레이드. 에스퍼 타입. 위력을 올릴 수 있는 두 개의 아이템도 얻었는데 아직 잠깐만 포켓몬이 나오네. 아 깜짝아. 네, 이게 안농이에요. 튀어나오고요. 어씨 깜짝아. 되게 놀랐네요. 네, 도망갈게요. 도망가고, 어씨 깜짝아. 동굴 탈출 로프가 없기 때문에 스프레이 쓰려고 달리도록 할게요. 아마 스프레이를 써도 나올 수도 있어요. 이거 아니지? 나가는 것도 굉장히 일이에요. 올라가고 여기에서 이쪽으로 간 다음에 올라가고 이쪽 가서 올라가고 여기에서 어 깜짝아. 네, 써도 나오네요. 안농 이십오와 레벨을 업됐죠. 네, 방금 전에 그 안농이랑 모습이 다르죠, 약간. 네, 약간이냐 많이냐 어쨌든 간에 탈출하고요. 아, 포켓몬 튀어나오는 소리가 너무 커요. 노래가 잔잔한데 이렇게 탈출을 했습니다. 결국엔 저쪽 위쪽으로 가는 것도 방법이 있긴 한데 저건 나중에 가도록 할게요. 저 혼자서.